자, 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2차 렐름 이전 사전 안내, 렐름 매칭까지 나왔습니다. 요거 한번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7시 30분에 뜬 내용이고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렐름 이전을 앞두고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8월에 진행된 렐름 이전과 달라진 부분들이 있으니 확인해 부탁드립니다. 이런 거 뭐 다 아는 거고, 그죠? 다 아는 내용이고, 그 기존에는 한 월드에서 진행됐다면 요번에는 두 개 혹은 세 개로 엮여가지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내용을 보면은 개인 단위 이전, 결사 단위 이전으로 진행되고 요번 이전부터는 동일한 월드뿐만 아니라 렐름 활성도에 따라서 매칭된 다른 월드 간 이전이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 매칭 관련해가지고 제가 또 자랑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도 요거 넥슨 관계자분들이 제 방송을 본 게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매칭한 걸 보면은 제가 어제 엊그제 올려놓은 토벌 등급 그 기준표 랭킹표 있잖아요. 랭킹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짜놔서 맞춰놨어요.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매칭 풀이 이렇게 매칭되어 있고, 제가 저번에 그 8월 4일날 리서치를 한 결과 토벌 등급 기준으로 13등급은 4점, 그 12등급은 2점, 11등급은 1점으로 매겨놓은 점수표입니다. 네, 월드 점수표고 요거랑 거의 비슷하게 매칭이 됐습니다. 아마도 내부에서도 이제 토벌 등급이나 랭킹이나 뭐 그 레벨이나 그런 거 기준이 있겠죠. 그런 기준에 따라 가지고 맞춘 거고, 제가 생각했던 그 토벌 등급 기준이란 게 랭킹이란 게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는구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전력 차이가 있는 그 점수 차이가 있는 곳들은 제가 보니까 쟁이 있는 곳들이더라고요. 쟁이 있는 곳들. 저희도 이제 시길 58점이긴 하지만 저희가 어쨌든 연합에 속해 있지 않고 있었던 상황이고, LN에서도 마찬가지 지금 쟁이 있는 상태고, 아티산도 지금 쟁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상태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점수 차이가 나는 곳들은 쟁이 좀 활발한 곳들을 묶어놓은 것 같고, 이렇게 뭐 거의 비슷비슷한 느낌으로, 그죠? 비슷비슷한 느낌으로 맞춰놨습니다. 라세르 필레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등급이 높은 분들이 적은 서버다 보니까 이렇게 로메레즈랑 합쳐가지고 3개의 월드를 묶어놨네요. 이제 이런 식으로 묶어놨다. 저희가 이제 LN 서버랑 묶이게 되면서 LN 서버에 굉장히 이제 그 프라시아 전기의 아이돌이죠. 예, 초피님 그리고 도산대로 팀 이쪽이랑 또 같이 게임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네요. 예. 실제 매칭이 어떻게 될지는 봐야겠지만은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요렇게 여튼 서버 이전은 이전 그룹이 이렇게 묶여 있으면 8개로 묶여 있고, 요 그룹 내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그리고 시간이 있잖아요. 요 렐름 이전 신청 시간 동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거고, 요렇게 움직이고 나면은 매칭 그룹이 형성됩니다. 매칭 그룹 1, 2, 3 서버와 4, 5 서버, 타 서버의 1, 2, 3, 4 서버, 1, 2, 3 서버와 4, 5 서버가 이렇게 매칭이 됐어요. 요거는 기계적으로 한번 묶어놓은 것 같아요. 기계적으로 다른 게 막 1서버 있고 뭐 3서버 있고 이렇게 묶어놓지 않고 1, 2, 3, 4, 5 다 통합되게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10월 25일부터는 요 매칭 그룹에 따라 가지고 시간 틈바귀에 묶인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 뭡니까? 주의해야 될 부분. 여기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넬름 이전은 15일날 끝납니다. 넬름 이전은 15일날 끝나는데 시간 틈박이 시즌2는 25일부터 시작돼요. 이 말은 뭐다? 지금 시간 틈박이 시즌1으로 요 넬름 이전하고 나서 열흘 정도 그 기간이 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만약에 저희 그 월드 매칭이란 게 이제 여기서 사전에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저희 서버든 어디든 간에 사전에 얘기를 해가지고 요쪽 라인은 매칭 1을 들어가고 요쪽 라인은 매칭 2를 들어가자 라고 결정을 했다고 해도 한번 그 시즌 1 매칭에 따라 가지고 붙을 가능성이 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만약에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드는 거. 시길 4, 5 서버랑 뭐 시길의 다른 서버들도 좀 연합이 돼가지고 연합이 되는 곳들을 1, 2, 3 서버로 묶어놨다. 우리 이렇게 이전합시다. 미리 이전인 기간 동안 뭐 우리랑 같이 하실 분들 1, 2, 3 서버 먼저 가 계세요. 얘기해가지고 했다고 해도 여기 갔던 그 시길 4, 5 서버 함께하는 LN 1, 2, 3 서버는 열흘 동안은 LN 4, 5 서버랑 싸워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 프리시즌 기간이 요번 서버 이전에 굉장히 좀 재밌는 요소가 되겠다. 다들 생각하는 게 뭔가 쟁의를 했으면 좋겠는데 쟁이 너무 길어졌으면 좀 길어지면 별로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게 여기서 한번 꼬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그 시간 틈박이 1 매칭은 어쨌든 열흘 뒤에 안 볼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뒤끝이 없거든요. 저번 시즌 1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서버 이전 기간을 거의 다 돼가지고는 사람들이 뒤끝 없이 좀 움직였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약간 뒤끝 없는 행동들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시즌 시간 틈박이에서 그렇게 될 가능성도 높고, 어떤 재밌는 요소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좀 특이한 부분이 지난번 같은 경우는 계정 이전이 한 번밖에 안 됐어요. 그죠? 계정 이전이 한 번밖에 안 됐는데 요번은 계정 이전이 두 번 되고, 그래도 총 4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총 4번 움직일 수 있고, 이전 쿨 타임이 저번에도 있었나요? 예, 이전 쿨 타임도 한 시간 생겼네요. 그리고 다른 부분들은 뭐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제가 지난번에 실수했던 부분, 일단 50렙 이상 되어야 됩니다. 50렙 이상의 마을로, 리네아 대륙의 마을에 있어야 되고, 제가 실수했던 부분, 요게 옮길 때 창고에 있으면 귀속됩니다. 예. 창고에 있으면 귀속되고 캐릭터 이전을 신청하는 캐릭터의 가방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귀속을 안 바뀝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거를 생각하고 있다가 이전 막 앞두고 막 마음이 급해가지고 그 창고에 넣어놓은 채로 이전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런 거 원래 이제 보스 먹고 제가 구매를 한 건데 계정 귀속이 됐어요. 저 같은 실수 하지 않도록 여러분들 꼼꼼하게 계정 귀속 팀을 만들지 않도록 꼼꼼하게 자기 가방에다가 넣어놓고 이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개수가 있어가지고 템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또 템 많이 버리고 왔거든요. 막 별내림 이런 것들 버리고 왔었는데 그런 것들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결사 이전 하는 거 이런 것들은 다들 꼼꼼하게 챙기시면 됩니다. 자기 조건 맞춰가지고. 여튼 이번에 시즌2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시길 3서버 있긴 한데 무조건 옮길 생각입니다. 서버는 어쨌든 옮길 생각이고, 매칭그룹 1로 갈지 2를 갈지 요거는 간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 다른 분들도 지금 라인이든 반항이든 1로 갈지 2로 갈지, 1로 간다면은 뭐 어디랑 같이 해야 될지, 우리가 또 못 봤던 그 타 월드의 분들이랑 또 막 얘기를 하고 이런 과정들이 또 재밌는 거잖아요. 시즌마다 막 이런 뭐 외교, 머리 싸움, 눈치 싸움 이런 것들이 재밌는 건데, 요번 시즌2도 상당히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고, 저도 앞으로 이제 엘렌 서버 분들, 시길 월드 분들은 많이 또 알게 된 것 같아요. 요번 그 시간 틈박이 열리고 나서 네, 엘렌 분들도 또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요번 영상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관련돼서 뭐 재밌는 얘기들 있으면은 또 방송 켤 테니까 방송 오셔가지고 많이 얘기해 주세요. 제가 내일 원래 휴방 가려고 그랬는데 내일 방송 켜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한번 재밌게 놀아봅시다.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